백패킹에서 가장 중요한 백팩, 드디어 백팩을 샀습니다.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큰 가방은 사본 적도 매본 적도 없다 보니 구매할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도 모르겠고 심지어 어떤 디자인이 예쁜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가방 무게, 디자인, 착용감. 추리고 보니 제가 원하는 형태의 백팩은 비피엘의 형태와 가깝더라고요. 비피엘은 백패킹 라이트의 약자래요. 비피엘을 추구하는 백패커들이 사용하는 백팩을 요리조리 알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BPL 백팩이 있었지만 제 마음을 사로잡은 건 케일과 에이치엠지였어요. 직접 착용해보기 위해 케일 매장을 찾았습니다. 초행길이라 그런지 주변을 세 번 정도 헤맨 후에 찾았습니다. 케일은 노송식당 건물 이 층이에요. 음, 간판 크기를 보니 제가 헤맨 것도 수긍이 가는군요. 우리나라 간판들이 왜 이렇게 색색깔이고 크기가 그렇게 큰지 사장님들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갑니다. 어, 안에는 굉장히 예쁜 제품들이 깔끔하게 디피되어 있었어요. 피팅을 해봅니다. 이렇게 큰 가방은 처음 해보는 거라 어색하네요. 잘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나쁘진 않은데. 음, 신중하게 구매를 하기 위해 에이치엠지를 매보고 결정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거울도 봐봐.
사장님으로 보이는 직원분께서 가방이 중요하다며 많이 매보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해 주시더군요. 그냥 떠나기 아쉬워서 구경을 하다가 케일에서 귀여운 티셔츠를 득템했습니다. 종로 마이기어로 향했습니다. 마이기어는 브랜드가 여러 개가 있어서 다양하게 구경할 수 있었어요. 에이치엠지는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BPL 백팩이에요. 칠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넣은 가방을 매보았습니다. 허리벨트는 배꼽 아래에 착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 정말 그렇게 하니 한결 편하더군요.
어깨 쪽이 뛰잖아요.
제가 착용해본 것은 사우스웨스트인데요.
슬리브가 있으면 그게
사실 처음 구매하고 싶었던 제품은 윈드라이더였어요.
펴보세요.
앞 포켓 부분에 구멍이 뚫려서 땀에 젖은 옷을 넣어 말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잡동사니를 넣어서 다니기도 굉장히 편해 보였거든요.
그리고 버클 위치는 제가 나중에 조정해 드릴게요. 근데 어깨 안 뛰죠?
온 김에 포터도 한번 착용해봅니다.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 메쉬가 아닌 그 메쉬와 가방 사이에 넣어주세요.
백패킹 장비 매장이 많지 않으니 이런 기회는 흔치 않잖아요.
떨어지지 않게 놓고 이 바깥쪽은 이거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벌어지지 않을 정도.
음, 착용해보는 저의 모습이 참 어설프네요.
좀 더. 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윈드라이더보다는 바깥 용량이 확실하다.
포터는 참 특이한 모델이었어요. 사우스웨스트나 윈드라이더는 포켓이 달려나오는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포터는 포켓을 구매해야 했죠.
음. 네, 얘는 양옆에도 사이드도 중앙도 중앙도 아니고.
심지어 오만 원이 넘었어요.
대신 얘는 이제 어떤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시냐면 이걸 너무
거기에 옆주머니는 없었죠. 저는 음료에 집착하는 편인데 물병을 꽂을 수도 없었어요.
이거 미디움을 찾는 분들이 전화가 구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저는 에이치엠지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살짝 높지만 전국에 HMG PORTER 블랙 색상은 한 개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한정판과 디자인에 끌리는 저, 그렇게 포터를 구매했습니다. 물론 중복 투자하지 않을 것 같다는 확신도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코슈도 구매했습니다. 사코슈는 프랑스어로 작은 가방이란 뜻이래요. 유명한 백패커들 영상을 보는데 하나씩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엄청 편해 보이고 귀여웠거든요. 여기에 립밤이랑 휴지 같은 작은 것들을 넣고 폰을 넣기에 딱이더군요. 역시 돈 쓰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드디어 백패킹 장비 완성! 더 필요한 건 없겠죠? 아, 예! 이제 백패킹 떠나볼까봐요.